여성분들 중에 삶이 순탄지 않고 팍팍하며 걸림돌이 많다고 느낀 적이 있는 분들 계실 것입니다. 팔자가 세다는 말을 많이 들으며 고난과 역경을 헤치며 살아가시는 분들인데요. 유독 팔자가 센 띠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팔자가 센 띠에 해당하신다면 주의 깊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팔자가 세다는 것은 그만큼 본인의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보통 삶이 험하고 나쁜 애군에 많이 가로막힌다는 뜻으로 알고 계시지만 이런 분들은 그만큼 삶을 더 빠르게 깨우치고 진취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멋진 초석이 될 수 있다는 뜻도 됩니다. 오늘은 팔자세다는 말을 많이 듣는 띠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풍수를 사랑하는 풍수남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을 할애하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영상 속 운들이 다 대간으로 깃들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이루고 싶은 일들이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는 곧 선포의 효과를 가져와 모든 것들을 이루게 해주는 대운의 효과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평소에도 팔자가 세다고 느껴지고 그런 말을 많이 들으신 여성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주의 깊게 시청해 주시고 본인이 해당되는 띠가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육십사 년생 갑진생 용띠입니다. 용띠 여성분들의 특징으로는 유독 외로움을 많이 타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가정이 화목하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남편과 자식 복이 부족한 경우가 있어 걱정이 있는 분들도 계시지요. 가정의 기둥의 역할을 해주어야 할 남편이 그 역할을 해내지 못하며 자식에게도 덕을 못 보는 분들인데요. 가정에 기대는 것보다는 이 갑진생 용띠분들은 사회적 지위와 자발적인 사회적 활동을 통해 기운을 발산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정의 기둥 역할을 남편에게 의지하는 것이 아닌 본인이 직접 적극적으로 나서서 기운을 발산해 주셔야 하는데요. 그래야 집안의 기운이 올라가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남편에게 의지하고 사는 다른 여성분들보다는 조금 고생스러울 수 있지만 이렇게 가장 역할을 해나가시다 보면 감이 좋아지고 눈치가 빠르며 대장부의 기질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을 가려내는 판단력이 좋고 귀인을 만나는 경우가 있으며 오히려 본인이 귀인이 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오십육 년생 병신생 잔나비띠입니다. 병신생 잔나비띠 여성분들은 이혼수가 있습니다. 사별하고 과부가 되신 분들도 계실 것이며 가정이 온전하다면 자식이나 남편이 속썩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팔자가 센 사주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분들은 혼자서 잘 살아갑니다.
남편이나 자식에게 의지하기보다는 본인의 삶을 독립적으로 살아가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혼자 지내다 보면 삶이 풍족하지는 못하더라도 강한 생활력으로 나름의 행복을 찾아 가시는 분들입니다. 이 여성분들은 사회생활을 하실 때에도 강단이 있고 진취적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개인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면 충분한 지위와 금전적으로도 여유가 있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말년이 편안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지금이 고되고 힘드시더라도 조금만 버텨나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오십팔 년생 무술생 개띠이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성격이 불같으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이런 성격 때문에 팔자가 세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바깥 활동이 유독 많으며 직장 생활에서도 고위 관리직에 있거나 실세를 맡는 경우가 많습니다. 리더십이 있어 조직을 이끄는 역할을 많이 맡아 사람들이 잘 따르지요. 이렇게 사회생활에서는 평이 좋으신 분들이지만 집안에서는 평이 좋지 못해 스스로가 균형을 잘 맞추도록 노력한다면 가정과 사회생활 모두를 잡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칠십일 년생 신해생 돼지띠 여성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보통 기가 아주 세고 자기 주장이 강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팔자가 세다는 말을 많이 듣는데요. 본인의 삶을 주도적으로 개척하고 의지가 강하며 뚝심 있는 성격입니다. 싫은 소리 듣는 것을 죽도록 싫어하고 아쉬운 소리 한번 안 하는 성격이 본인을 외롭게 만들기도 하지요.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시긴 하지만 조금은 외로운 팔자이니 조금은 부드러워지도록 노력하시면 더 좋은 삶이 되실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육십육 년생 병오생 말띠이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성향 자체가 대장부라고 할 정도로 기운이 세고 드셉니다. 여성인데 대장부의 기질을 가지고 있어 집안에서는 가장 역할을 맡고 계신데요. 집안에서 살림을 하기보다는 사회생활을 하시는 것이 더욱 바람직하시고 그렇다면 사회적으로도 성공을 이루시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사회생활도 잘하지만 집안에서도 주도적으로 경제권과 생활력이 탄탄하여 빈틈없이 관리하시는 분들입니다. 하지만 이분들은 욱하는 기질과 자기주장이 강하여 남편분이나 이성에게는 호불호가 갈리는 편이신데요. 남자의 입장에서는 보호해줄 필요를 못 느끼고 애정이 떨어지게 되는 요인이 됩니다. 또한 이분들은 호불호가 확실하여 좋고 싫음이 극명하게 갈리기 때문에 주변의 사람들 또한 갈리기도 합니다. 사람을 가려 사귀거나 싫은 사람들이 많아지면 나의 적이 많아지는 것이니 인간관계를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균형을 맞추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팔자가 센 여성 띠의 대표적인 다섯 가지 띠입니다. 첫 번째로 육십사 년생 갑진생 용띠입니다.
두 번째로 오십육 년생 병신생 잔나비띠입니다. 세 번째로 오십팔 년생 무술생 개띠이신 분들입니다. 네 번째로는 칠십일 년생 신해생 돼지띠 여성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육십육 년생 병오생 말띠이신 분들입니다. 오늘 호명해드린 띠가 자신에게 해당되더라도 기분 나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팔자가 세다는 것이 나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팔자가 세다고 인생이 고달프기만 한 것도 아니며 계속 고생만 하고 사는 삶도 아니지요. 그저 인생이 편안하고 순탄한 공주 같은 삶은 살 수 없을지언정 그보다는 더 많은 경험을 하고 더 나를 위한 삶을 개척해 나갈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팔자가 세고 기운이 센 만큼 그것에 걸맞은 재물을 거느릴 수 있고 돈복의 기운을 등에 업고 사는 것이기 때문에 말년복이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반대로 기가 약하고 팔자도 약한 여성분들은 남편의 그늘 밑에서 고생을 적게 할 수는 있지만 그만큼 수동적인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는 단점이 있지요. 삶을 내가 주도하느냐 누구에게 주도당하느냐의 차이가 있습니다. 모든 띠에는 그에 맞는 장단점이 있으니 팔자가 세다고 속상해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이런 팔자가 사나운 띠를 이용하여 성공의 길로 한 발짝 다가설 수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본인의 삶에 더욱 집중하시다 보면 삶이 더욱 윤택해지고 풍요로워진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것들을 맹신하실 필요는 없지만 내가 조금 인생이 피곤하다, 내가 좀 나서야 되는 삶을 사는 것 같다, 누군가가 주변에서 너 팔자 사납다 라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신 분들은 오늘 영상 참고하시어 좋은 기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풍수는 작은 운을 모아 대운을 이루는 행위입니다. 나의 삶에 부족한 점이 있다면 그 부분을 채우기 위한 작은 행운들을 꾸준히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대운에 올라타신 여러분들을 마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